이게 어, 주원이까지 가자. 어, 어 자꾸 내꺼에 하는데, 내꺼에내꺼에내꺼에내꺼에로 가자, 가자. 아! 미안해요. <laughs> 뭐하시냐고야 근데 아까 주원이가 그랬어요. 저한테 비슷한 말로, 어, 너 애교 싫은데 자꾸 시켜서 어떨까? 지일그랬어 아, 아, 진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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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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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면 왜냐면은, 좀 애교를, 아, 이제 중지해야겠다. 뭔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중지면은 해야겠다. 아, 뭐, 아, 아, 그렇지. 아, 그렇지. 네. 어, 왜냐면은, 뭔가, 아, 지금 너무 분위기 아니, 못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, 아니, 있는데. 어아 뭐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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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, <laughs> 솔직히, 형, 솔직히 형원이 형이 못하는 척 하는 건데, 진짜 잘해. 아니, 우리들. 런데그 <laughs> <근데, 웃음> 능력이니까 에이. 많이 하라 이거죠. 많히 말하지 마형 그는데 내구의 일절을 주원이가 연달아서 이절 형원이가. 형원아 형원이 형원이 형하이 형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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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이 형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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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형원이

해야 하고 네아 아니다. 하